안녕하세요. 오늘은 생강을 수확해서 생강 발효액을 만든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생강 수확 시기는 서리가 내리는 상강 전후로 수확을 하는데요. 종그로 쓸 생강은 서리가 내리기 전에 수확을 하면 되고, 먹을 생강은 서리 내린 후에 수확을 하면 더 강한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직 상강은 멀었지만 한 지역 마늘 파종할 밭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생강을 수확했습니다. 벌써 생강잎 끝쪽이 노랗게 변해가더군요. 지금 보이는 생강은 외생강입니다. 외생강은 뿌리도 실하게 자라지만 줄기도 굵고 크게 자랍니다. 올해도 두더지가 땅을 헤집고 다녔더군요. 고양이 러봉이가 두더지 한 마리를 잡은 이후로는 보은을 안 하네요. 고양이도 나이가 드니 게을러집니다. 두더지 피해를 줄여보려고 막걸리 먹은 통으로 바람개비를 만들고 싶지만 이웃집에 소음이 될 것 같아 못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위로 생강줄기를 모두 잘라주었습니다. 토란밭과 마찬가지로 생강밭도 얼마나 딱딱한지요. 쉽게 하려고 쟁세로 해봤지만 땅속으로 들어가지 않아서 할 수 없이 호미로 모두 수확을 했습니다. 올해는 몇 년을 벼르던 생강 발효액을 담으려고 합니다. 발효액을 담아 요리에도 쓰지만 약재로 활용하려고 하지요. 생강은 감기에 좋아서 오한이 나거나 열이 나는 것, 그리고 두통, 가래 등을 치료하고 식중독으로 인한 복통과 설사에도 좋으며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에도 좋고 혈액순환과 억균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첫 작품이 기쁨을 주었습니다. 생강을 수확할 때는 색감이 좋아서 수확하는 재미가 참 좋습니다. 생강도 토란과 마찬가지로 줄기 바로 밑에 달리고 그 밑으로 뿌리가 있습니다. 평년 같으면 힘들이지 않고 모두 뽑았을 텐데요. 가뭄이 심해도 너무 심했네요. 그래도 두 달여 동안 비가 많이 내려 생강 작황이 좋은 편입니다. 올해 발효액을 담았으니 앞으로는 생강밭을 줄이고 양념용으로 조금만 재배하려고 합니다. 텃밭이 많이 모자란데 생강은 일모장만 가능하기 때문이지요. 작은 생강 한 개 심어 이리 많은 생강을 수확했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이지요. 올해 거의 모든 작물들이 흉작인데 생강이 위안을 주고 있습니다. 이리 작은 거 심어 많이 수확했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 이리 풍작은 아닌 것 아시지요? 종구로 쓸 생강은 3일 정도 그늘에 두고 말렸다가 박스에 흙 깔고 생강 넣고 다시 흙을 깔아주고 생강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리 생강을 보관하면 내년 봄에 썩지 않고 잘 파종을 할 수 있습니다. 자잘한 생강들을 고르니 모두 4.7kg 정도 되더군요. 세척하는데 시간을 많이 허비했습니다. 뿌리작물 간섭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네요. 생강 발효액 담을 용기가 없어서 표고간장을 걸렀는데요. 오래된 토판염으로 담았더니 입자가 굵어 많이 녹지 않았더군요. 표고간장은 조선간장 항아리에 모두 부어주고 표고는 분쇄기에 모두 갈아주었습니다. 요리에 한 수저씩 넣으면 굴소스 안 부럽습니다. 남은 소금이 많이 들어가므로 설탕을 3kg만 넣었습니다. 잘 발효되어 식구들 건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웃님들, 생강 수확과 보관 방법, 그리고 생강 발효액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심 감사드립니다. 건강하게 지내세요.